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웃길 수도 있는데, 여러분 진짜 웃길 수도 있거든요. 와, 진짜 이런 거 조금 민망한데. <laughs> 진짜 미안해요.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요. 화장실 가고 싶어요. <laughs> 화장실 한 번 갔다 올게요. 어디 화장실? 아니, 목이 너무 건조해서 물을 너무 많이 마셨. 미안합니다, 여러분. 우린 아무 일도 없었던 겁니다. 알겠죠, 여러분? 아무 일도 없었어요, 우리는. 알죠?